뭘, 네, 몰라. 아이씨. <laughs> 몰라. 몰라! 근데 내가 그렇게 바보같이 웃었어요? 그렇구나.
요거 먼저 피하기부터.
호수는 유성강찬 빼고 다 박을 수 있어요. 집중 스킬.
폰 보고 피하는 거 먼저.
자기 생각 안 하고 다 박아요.
무력 살짝만 더 넣으세요.
오케이, 나 막 넣어, 나 이제.
향수는 그게 맞아.
위치 와주시고.
C, C, 반,
갑니다.
나 못 봤어.
C, C.
시 반반 반반 시 반반 1, 2, 3 번
프로탐 아니야?
반대.
네, 9시.
바뀌었어.
아,
여기라고?
뭐 아니야?
아, 이거 아니야?
프로탐인데?
그러니까
불렀어?
프로탐인데?
아,
<laughs> 저 마이크 켜야겠다.
건배 이겨.
안 되겠다.
건배 비겨 아들 되시고.
오, 회수, 회수.
응, 창술사 다 넣었어.
네.
갱열파랑 눈치 보다가 사두종격도 넣었어.
저 이야기하려고 마이크 켠 거 아니야?
씹어가 버린다. 이거 2파 3번이 암수 하나 남으니까
<laughs>
네, 제가 남아.
2파 3번이 위에 와야 돼요. 이거 외곽으로 잡으면 안 돼요.
오.
아니, 백분들은 그냥 수비 땡기는데요?
<laughs> 아니, 땡겨도 된다고요, 창술사는. 이게 맞아.
자기 쪽들이네. 가야 되는데.
무력이 있어야 스킬을 안 쓰지.
다시 한번 넣어볼까?
하지 마요.
아니야.
나만 스킬 쓸 수 있어. <laughs> 아무도 쓰지 마. <laughs> 머리끄댕이 잡아 빼오고 싶네, 그냥.
아, 왜?
나와, 이거.
꽹열파, 사두종격. <laughs>
1번.
2번 아닌가 1번인가? 6번 6번.
<laughs> 마지막 전걸 쳐버리면 마지막 걸 안 칠 수 있지.
지금 현재임.
<laughs>
아, 그 내구연도가 되게 빨간색 보여서.
정령포. 안겨. 응, 갱열파.
나.
응, 사두 용격.
오우.
아니, 놀랬어요? 놀라지 마세요. <laughs> 알아서 눈치보다 넣어요. <laughs> 아니, 근데 그거 알아요? 에키드나 그 거울 할 때, <laughs> 거울 하고 나서 무력하잖아. 아, 살짝 긴장돼. 이게 사람들이 약간 다 나만 쳐다보고 있는 것 같은 거야. 무력 끝날 때 석화 걸리나 안 걸리나 한 5초 동안 숨 참아야 돼.